그것은 한국 역사상 가장 신비로운 실종 사건 중 하나가 될 운명이었습니다. 1982년 11월 8일 서울 창덕궁에서 조선 왕조 전문 역사학자 박민수 교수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당시 44세였던 박 교수는 서울대학교 사학과의 저명한 교수로 조선 후기 궁중문화에 관한 연구로 국내외에서 인정받던 학자였습니다. 그날 오후 그는 창덕궁 후원의 주합루에서 새로 발견된 고문서를 조사하던 중이었습니다. 연구 조교였던 김영희는 박 교수가 중요한 발견을 했다며 흥분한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왔던 그 마지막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박민수 교수는 어린 시절부터 역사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습니다. 부산에서 태어나 가난한 어부의 아들로 자란 그는 밤늦도록 촛불을 켜고 역사책을 읽으며 꿈을 키웠습니다. 그의 부모는 아들의 학업을 위해 생선 장사를 하며 학비를 마련했고, 박 교수는 그 은혜를 갚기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서울대학교에 장학생으로 입학한 후 그는 조선시대 궁중의례와 문화에 특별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창덕궁에 숨겨진 역사와 비밀스러운 공간들에 대한 연구는 그의 전문 분야가 되었습니다. 1982년 가을 창덕궁 복원 작업 중에 주합루 지하에서 오래된 서고가 발견되었습니다. 수백 년 동안 봉인되어 있던 이 공간에는 조선 후기의 귀중한 문서들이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문화재청은 이 중요한 발견을 조사하기 위해 박민수 교수에게 연구를 의뢰했습니다. 그는 이 기회를 평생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순간이라고 여겼습니다. 매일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창덕궁에서 시간을 보내며 고문서들을 꼼꼼히 조사했습니다. 11월 8일 오후 3시경 박 교수는 김영희 조교에게 전화를 걸어 믿을 수 없는 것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흥분과 떨림으로 가득했습니다. 영희야, 이것은 역사를 바꿀 수 있는 발견이야. 내가 지금까지 추측해온 것들이 모두 사실이었어. 조선 왕실의 가장 큰 비밀이 여기 숨겨져 있었다고. 그는 서둘러 전화를 끊으며 내일 자세히 이야기하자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박민수 교수의 마지막 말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김영희가 창덕궁에 도착했을 때 박 교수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주합루 지하 서고에는 그의 연구 자료들이 그대로 놓여 있었지만 정작 그가 중요한 발견이라고 언급했던 문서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반쯤 마신 커피잔과 그의 안경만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마치 잠시 자리를 비운 것처럼 모든 것이 그대로였지만 박 교수는 증발한 듯 사라져버렸습니다.
창덕궁의 경비원들은 전날 밤 박 교수가 평소처럼 늦게 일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오후 11시경까지 서고에서 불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는 아무도 그를 보지 못했습니다. 창덕궁의 모든 출입구는 밤중에 철저히 잠겨 있었고 경비원들의 순찰 기록에도 이상한 점이 없었습니다. 경찰이 도착해 수사를 시작했지만 단서를 찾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창덕궁 전체를 샅샅이 뒤졌지만 박 교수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차는 궁궐 주차장에 그대로 있었고 지갑과 개인 소지품들도 서고에 남겨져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사라진 것은 그가 연구하던 특정 문서 몇 점뿐이었습니다. 수사관들은 이것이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박 교수의 아내 이순자는 남편의 실종 소식을 듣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결혼 15년 동안 남편이 연구에 몰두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지만 이렇게 갑자기 사라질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여보는 가족보다 연구를 더 사랑하는 사람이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 말도 없이 사라질 사람은 아니에요. 분명히 무슨 일이 생긴 거예요. 라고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박민수 교수의 실종 사건은 곧 전국적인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신문과 방송에서는 연일 이 신비로운 사건을 다루었고 사람들은 창덕궁에서 벌어진 이 기이한 일에 대해 온갖 추측을 내놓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박 교수가 너무 중요한 비밀을 발견해서 누군가에 의해 납치되었을 것이라고 주장했고 또 다른 이들은 그가 스스로 어딘가로 숨어버렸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를 잘 아는 사람들은 그런 추측들이 말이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경찰 수사는 몇 달간 계속되었지만 진전이 없었습니다. 창덕궁 전체를 샅샅이 뒤졌지만 박 교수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차는 궁궐 주차장에 그대로 있었고 지갑과 개인 소지품들도 서고에 남겨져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사라진 것은 그가 연구하던 특정 문서 몇 점뿐이었습니다. 수사관들은 이것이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박 교수의 제자들과 동료들은 그의 복귀를 기대하며 연구실을 그대로 보존했습니다. 김영희는 매일 창덕궁에 찾아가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그를 기다렸습니다. 이순자는 남편이 돌아올 것을 믿고 매일 그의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박 교수는 나타나지 않았고 사람들의 관심도 점차 다른 곳으로 옮겨갔습니다. 1985년 박민수 교수는 법적으로 실종 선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족과 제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김영희는 스승의 연구를 이어받아 조선시대 궁중문화에 대한 연구를 계속했습니다. 그녀는 박 교수가 마지막으로 연구하던 주제들을 파헤치며 그가 무엇을 발견했는지 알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핵심적인 자료들이 사라진 상황에서 진전을 이루기는 어려웠습니다.
세월이 흘러 1990년대가 되었고 박민수 교수의 실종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새로운 세대의 수사관들은 이 오래된 사건에 대해 관심을 보이지 않았고 관련 자료들도 창고 깊숙이 보관되어 잠들게 되었습니다. 이순자는 재혼을 권하는 주변 사람들의 말을 뿌리치고 홀로 남편을 기다렸지만 2003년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임종 직전까지도 여보가 돌아오면 잘 부탁한다 하는 말을 남겼습니다. 2010년대에 들어서면서 창덕궁에는 대대적인 디지털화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래된 문서들을 스캔하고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과정에서 많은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졌습니다. 이 작업을 담당한 문화재청의 젊은 연구원 정수민은 박민수 교수의 실종 사건에 대해 알게 되고 개인적으로 큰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시간이 날 때마다 관련 자료들을 찾아보며 이 미스테리를 풀어보려고 했습니다.
정수민의 노력은 2017년에 결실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창덕궁 주합루의 또 다른 숨겨진 공간을 발견한 것입니다. 건물 구조를 3D 스캔하는 과정에서 도면에 나타나지 않은 작은 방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발견은 박민수 교수가 35년 전에 연구하던 바로 그 장소 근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문화재청은 신중하게 이 공간을 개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면 저희와 함께 더 많은 미스테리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채널의 소중한 가족이라고 생각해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신비로운 이야기나 궁금한 역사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함께 역사의 비밀을 찾아가는 이 여행에 동참해주세요. 2017년 10월 15일, 정확히 박민수 교수가 실종된 지 35년 후 창덕궁 주합루에 숨겨진 방이 마침내 열렸습니다. 두꺼운 석벽 뒤에 숨어있던 이 작은 공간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방 안에는 오래된 책상과 의자, 그리고 놀랍게도 박민수 교수의 연구 자료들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그의 개인 일기장이었습니다. 1982년 11월 8일까지의 기록이 담긴 이 일기장에는 그가 마지막으로 발견한 놀라운 비밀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들은 박 교수의 흥분과 두려움이 동시에 느껴지는 내용으로 가득했습니다. 오늘 나는 조선왕조 500년 역사상 가장 큰 비밀을 발견했다. 선조 임금 시절에 숨겨진 왕자에 관한 기록이다. 임진왜란 중에 비밀리에 보호받았던 왕족의 후손이 현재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는 증거를 찾았다. 이 사실이 알려진다면 한국사 전체가 다시 쓰여져야 할 것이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이 비밀 왕족의 정확한 계보와 현재 후손들의 신원까지 파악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일기의 마지막 부분에는 박 교수의 두려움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습니다. 누군가 내가 이 비밀을 알아냈다는 것을 눈치챈 것 같다. 오늘 오후부터 이상한 사람들이 창덕궁 주변을 맴돌고 있다. 나를 감시하는 것 같다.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이 자료들을 안전한 곳에 숨겨놓아야겠다. 진실은 언젠가 밝혀져야 한다. 그리고 일기의 마지막 문장은 내일 영희에게 모든 것을 설명하고 이 자료들을 넘겨주어야겠다. 하지만 지금은 누군가 온다. 일단 여기에 숨어서 상황을 지켜봐야겠다. 로 끝나 있었습니다. 숨겨진 방에서는 일기장 외에도 박 교수가 발견한 그 중요한 문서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조선 선조시대의 어보와 왕족 계보도 그리고 현재까지 이어지는 후손들의 신상정보가 담긴 기록들이었습니다. 이 자료들은 한국 사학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현재 살아있는 조선 왕조의 직계 후손이 존재한다는 의미였기 때문입니다. 정수민은 즉시 이 발견을 상부에 보고했고 문화재청은 비상상황을 선포했습니다. 이 민감한 자료들의 처리를 놓고 정부 차원에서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한편으로는 역사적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의견이 있었고 다른 편으로는 현재의 사회 질서에 미칠 파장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결국 이 자료들은 최고 기밀로 분류되어 철저한 검증 과정을 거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박민수 교수의 실종 사건도 다시 수사가 재개되었습니다. 35년 전의 자료들을 다시 검토한 결과 당시 창덕궁 주변에서 정체불명의 인물들이 목격되었다는 증언이 새롭게 주목받았습니다. 또한 박 교수가 발견한 비밀이 워낙 민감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이를 은폐하려는 세력에 의해 그가 사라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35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후에는 당시의 진실을 완전히 밝혀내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김영희는 이미 70세가 넘은 나이였지만 스승의 일기장을 읽고 오열했습니다. 선생님이 마지막에 얼마나 두려워하셨을지 생각하니 가슴이 아파요. 35년 동안 궁금했던 모든 것들이 이제야 명확해졌네요. 선생님은 역사의 진실을 밝히려다가 희생당하신 거예요. 그녀는 박 교수를 위한 추도식을 제안했고 학계와 정부가 함께 그의 업적을 기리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박민수 교수가 발견한 조선 왕조 비밀 후손들의 존재는 결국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신원과 정확한 계보는 여전히 국가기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역사학계에서는 이 발견을 두고 20세기 한국사학 최대의 발견이라고 평가하고 있지만 동시에 진실을 찾으려다 목숨을 잃은 한 학자의 비극이라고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현재 창덕궁 주합루에는 박민수 교수를 기리는 작은 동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진실을 찾아 떠난 학자 박민수 교수를 기리며 라는 문구와 함께 그의 사진이 새겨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와 그의 용기와 희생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런 역사의 비밀들 그리고 진실을 찾기 위해 희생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에게 힘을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신비로운 이야기나 궁금한 역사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함께 역사의 비밀을 찾아가는 이 여행에 동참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